거듭된 인사 파문과 경찰국 신설을 둘러싼 논란, 여기에 이른바 내부 총질 문자 파동까지 악재가 이어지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오늘 나온 조사에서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. 취임 팔십일 일 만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이 직무 수행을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이십팔 퍼센트, 잘 못하고 있다가 육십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취임 팔십일 일 만에 국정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진 겁니다. 부정평가의 가장 큰 원인으론 이미 여러 차례 지적된 인사 문제가 꼽혔습니다. 여기에 최근 경찰국 신설을 두고 논란이 일고 윤 대통령과 권성동 대표대행 사이 오간 내부 총질 문자까지 공개된 게 결정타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지지율 하락과 여당의 내홍이 겹친 상황에서 대통령실은 지지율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국민만 보고 묵묵히 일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문자 파동이 일어난 뒤 윤 대통령의 출근길 문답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다음 주엔 여름 휴가까지 예정돼 있습니다.